네, 뒤에 있다가. 네, 더운 날씨에도 본행사를 연주해주기 위해서 육군훈련소 군악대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행사에 앞서 우리 아들들의 5주간 신병교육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한 제28교병대 1교육대장 김현우 소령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8 교육대 1교육대장 김현우 소령입니다. 충성! 우리 25-46기 훈련병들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훈련에 임하였습니다. 훈련병들의 늠름한 모습에 우리 국방이 튼튼히 유지될 것이라 확신을 가졌습니다. 이런 국방의 의무를 위해 아드님들을 군에 보내주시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육군훈련소는 억세고 반듯한 의로운 용사, 배우고 싸워서 이기는 전병 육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이번 훈련도 단 한 건의 사고 없이 무사히 종료하였습니다. 훈련병들이 잘 따라와 준 것도 맞지만 그 중심에는 우리 교육대 교관과 분대장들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